셀트리온은 인천광역시 연수구 아카데미로에 위치한 기초의약물 및 생물학적 제제 제조업체입니다. 셀트리온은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십구일 오후 세 시 삼십 분 현재 전일 대비 약 마이너스 영 점 칠 퍼센트 하락한 이십일만 이천오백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일일 대비 약 삼 점 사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 오십이 주 최고가는 이천이십 년 십이월 칠일 삼십구만 육천이백삼십구 원, 오십이 주 최저가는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팔일 십구만 삼천오백 원입니다. 오십이 주간 거래량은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팔일 칠백이십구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십구일 이십삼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 셀트리온의 주가는 지난 일 년 전에 비해 약 마이너스 삼십육 점 삼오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 지난 한 달간 개인은 구십칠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기관은 삼십만 주를 순매도, 외국인은 육십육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외국인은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일일 가장 많은 십구만 주를 매수하였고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팔일 가장 많은 삼십삼만 주를 매도하였습니다. 지난 일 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이십 점 육이 퍼센트에서 약 이십 점 일사 퍼센트로 감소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이천이십일 년 이월 일일 약 이십일 점 오삼 퍼센트, 최저 지분율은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십오일 약 이십 점 영팔 퍼센트입니다. 최근 사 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일조 팔천사백구십일억 원이며 이천십오 년 육천삼십사억 대비 약 이백육 점 사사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 영업이익은 약 칠천백이십일억 육백팔십삼만 원으로 이천십오 년 이천오백팔십구억 대비 약 백칠십사 점 구구 퍼센트 증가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삼십팔 점 오일 퍼센트입니다. 순이익은 약 오천백구십이억 삼천이백삼십팔만 원으로 이천십오 년 천오백팔십이억 대비 약 이백이십팔 점 영사 퍼센트 증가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이십팔 점 영팔 퍼센트입니다.
셀트리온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오십육 점 사육 배이며 지난 이천십오 년 육십 점 영이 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오 점 구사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 전체 상장사 평균은 십오 점 칠칠 배, 코스피 평균은 십팔 점 일팔 배, 기초 의약물 및 생물학적 제제 제조업 평균은 삼십구 점 영구 배입니다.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팔 점 사팔 배이며 지난 이천십오 년 오 점 이오 배에 비해 약 육십일 점 육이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 전체 상장사 평균은 삼 점 사오 배, 코스피 평균은 일 점 칠육 배, 기초 의약물 및 생물학적 제제 제조업 평균은 팔 점 삼일 배입니다. 알오에이는 십 점 이구 퍼센트, 알오이는 십오 점 영삼 퍼센트입니다. 셀트리온의 시가총액은 이십구조 삼천백삼십칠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십이 위, 코스피 종목 기준 십이 위, 기초 의약물 및 생물학적 제제 제조업 기준 이 위입니다. 매출액은 일조 팔천사백구십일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백칠십육 위, 코스피 종목 기준 백육십구 위, 기초 의약물 및 생물학적 제제 제조업 기준 일 위입니다. 영업이익은 칠천백이십일억 육백팔십삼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사십팔 위, 코스피 종목 기준 사십칠 위, 기초 의약물 및 생물학적 제제 제조업 기준 일 위입니다. 순이익은 오천백구십이억 삼천이백삼십팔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사십칠 위, 코스피 종목 기준 사십오 위, 기초 의약물 및 생물학적 제제 제조업 기준 일 위입니다. 지난 삼 개월간 증권사들은 셀트리온에 대해 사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으며 평균 의견은 매수입니다. 한양증권이 가장 높은 가격인 삼십육만 원을 제시하였고 키움증권이 가장 낮은 가격인 이십팔만 원을 제시하였습니다. 증권사들이 제시한 가격의 평균은 삼십일만 원입니다. 지난 일 년간 목표 주가의 월간 평균은 삼십팔만 이천 원에서 삼십일만 오천 원으로 감소하였고 그동안 주가는 삼십사만 칠천오백 원에서 이십일만 이천오백 원으로 감소하였습니다. 지난 일 년간 증권사들은 총 이십육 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습니다.
지난 십 년간 셀트리온은 네 번의 큰 추세 전환이 있었습니다. 가장 최근 삼 회의 추세 전환은 이천십팔 년 사월 이십사일부터 이천십구 년 사월 십오일까지 하락 추세, 이천십구 년 사월 십오일부터 이천십구 년 팔월 육일까지 하락 추세, 이천십구 년 팔월 육일부터 현재까지 상승 추세입니다. 통계적으로 일 년간 일월에 칠십사 퍼센트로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십일월에 마이너스 구십팔 퍼센트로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됩니다.